내 문서를 쥐고 시작하려고 하시는 젊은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운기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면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자운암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2024년 갑진년 하반기 운세 돼지띠분들 8월, 9월, 10월 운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1995년생 돼지띠분들의 하반기 8월, 9월, 10월 운세를 말씀해 주세요.
30살 을해생 돼지띠 이분들은
네.
어휴, 이제 살았다.
아, 이제 살았다.
네. 9수를 넘어서면서부터 이분들 자체가 운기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면서 8월 달부터는 내 마음 먹은 대로 한번 해보세요.
네.
그렇다고 너무 일 자체를 크게 벌이지는 마세요. 그리고 내 문서를 쥐고 시작하려고 하시는 젊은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문서 자체가 들어와요.
아, 문서가 들어와요.
네. 맨 처음에는 아담하게 작게 시작하세요. 그렇게 하시면서 점차 점차 늘려가시다 보면은 젊은 나이에 성공했다는 소리는 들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 자체가 귀가 굉장히 얇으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귀문 닫으세요. 귀문 닫으시고 내 생각대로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은 그 성과는 조금씩 조금씩 거두실 거예요. 그리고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아직은 이동수 이직운은 없어요. 그래서 8월달, 9월달을 넘어서서 10월달에 그 이직 이동수 문서가 들어오거든요. 그때 잡으세요.
네.
그때 움직이셔야 제대로 된 직장을 잡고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8월달부터 움직이려고 하면은 직장 자체를 찾기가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인연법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인연은 이제 들어왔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조금 결혼을 늦게 하라는 그런 자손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교제 기간을 한 1년을 가져보시고 늦게 하셔도 잘 살 수 있는 그런 자손들이에요. 네, 인연운이 이제 들어왔으니까 제대로 된 인연법 만나서 즐겁게 한번 지내보세요. 네.
이번엔 선생님, 1983년생 돼지띠분들의 8월, 9월, 10월 하반기 운세는 어떠한 운세가 있을까요?
이분들은 젊은 나이에 관운에 올라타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런데 주춤했을 거예요. 네. 그래서 8월달, 9월달을 넘어섬으로 인해서 관운 자체가 들어오거든요.
네네.
그때 올라타세요. 네, 그리고 여자분들, 돌싱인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내 인연법은 어디에 있나 헤매고 다니시지 마세요. 인연법은 내가 보이는 곳에 가까운 곳에 있거든요.
아, 가까운 곳에 있다.
네네. 그래서 가까운 곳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멀리 내다보면 내다볼수록 내 인연법은 보이지를 않을 거예요. 그리고 눈높이를 조금 낮추셨으면 좋겠어요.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거든요. 사람의 마음, 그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마음을 보시면은 두 번 다시 실패할 일은 없으실 거예요.
선생님, 이번에는 1971년생 돼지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8월, 9월, 10월 이 운세는 어떠한 운세들이 있을까요?
어우, 답답해. 고생을 해도 해도 끝이 없고 진짜 덕도 없고 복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들 자체가 지지리도 복도 없다고 당신들 가슴을 이렇게 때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런데 8월 달에는 괜찮아요.
8월달은 괜찮아요?
네, 8월 달에는 괜찮아요. 그래서 희망이라는 그 불빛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내 가슴 너무 치지 마세요. 아파요. 8월 달부터는 늦었다고 할 때가 빠른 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사업에 손을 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내 문서를 주셔도 괜찮으세요.
그렇군요.
네, 그리고 집문서 들어와요.
집문서요?
네, 집문서 들어오니까 한번 매매로 나서 보세요. 그러면은 그 매매로 잡은 물건 자체가 아마 재물이 될 거예요.
네.
네, 행운이죠?
행운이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1959년생 돼지띠 분들의 하반기 8월, 9월, 10월 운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66 기해생 이분들은 자손 덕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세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당신들 노력으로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예.
그런데 거기다가 내 가정이 행복하고 내 자손의 덕이 있으면은 굉장히 좋겠죠. 그게 받쳐주지를 않는 분들이세요. 그리고 건강 쪽으로도 안 좋으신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건강이 안 좋아요?
네네.
위에 쪽으로 뇌출혈, 뇌경색 이쪽으로 좀 조심하세요. 네, 그리고 밤에 화장실 다닐 때 문턱이나 모서리 같은데 특히 조심하셔야 되실 거예요. 건강관리 잘 하세요. 건강이 뒷받침해줘야 내 자손의 덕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자손덕이 없다고 해서 끝까지 없는 법은 없어요. 자손덕은 9월 달을 지나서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힘내시고 건강관리 잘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